올려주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진안 선수가 혼자 들어갔었던 1쿼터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득점, 16득점을 골밑 쪽에서 올리고.
않았던 슛을 또 오늘은 초반에 넣어줍니다.
자, 그러자 진안 선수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역시 안혜지 선수와의 호흡을 잘 맞고 있는데 이소희 선수가 무득점에 묶이면서 또 외곽이 터지지 않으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14대 4입니다. 네. 지난 시즌 했어요. 다시 건네받았습니다. 점퍼로 남은 시간 이제 7초. 앞쪽으로 빠르게 비어있고요. 진안이 올라갑니다.
집중된다면 수비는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득점을 조금 더 분산시키기
격상한 바로 박신자 컵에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되고 있고요. 일단 BNK 썸이 자랑하는 소개가 됐습니다. 김시원, 진안 선수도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한엄지 선수, 해외팀들하고의 맞대결도 흥미롭습니다만 이렇게
내일 휴식일이 주어지기 때문에 오늘 경기 상당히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네.
그만큼 저 공격에 대한 리바운드에 대한 가담률이 상당히 좋은데 전체적으로 이 상대의 디펜스가 좁은 부분을 좀 넓혀줄 필요가 있습니다.
보면서 해야 되는데 너희가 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내가 아직 몸의 밸런스가 도 마찬가지야.
네.
엄지도 마찬가지야. 다 지금 보면 다 몸이 붕 떠 있어. 호흡 한번 하라고 불렀으니까 생각하고. 소희야, 네가 여기서 혜지가 나가고 진안이가 여기, 엄지가 여기 있고 진안이가 여기 있고. 네. 소희야, 네가 얘를 걸어줘.
2023년에 펼쳐지는 박신자컵은
네. 걸어주고 엄지가 걸어주고 소희야 이거 슛던지로 나가. 근데 슛던지로 나가는 게 중요한 게 됐어. 그 다음에 시온이는 여기 왔다 갔다 해. 그지? 그리고 이렇게 됐어. 혜지야, 여기 찬스 나면 줘. 그리고 엄지야, 다시 혜지를 걸어줘. 걸고 나서 걸고 빠져도 돼. 찬스 나면 빠져도 된다고. 처음 찬스가. 혜지가 잡았지? 네가 소희를 걸어줬어. 소희가 슛던지로 나가지. 근데 수비가 스위치할 수도 있어. 그때 네가 안으로 들어가 되고 제일 처음 찬스는 진아나 소희가 걸어주는 찬스야. 네. 소희가 정확하게 걸어줘야 돼. 그래서 안 됐지? 그럼 진안이 내려갔지? 소희가 주고 혜지가 올라왔잖아. 그러면 올라와. 네. 픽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잡으면서 바로 픽.
뭐 지난해 이미 좀 쓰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일단 뭐 최초로 이렇게 챔프전까지 진출을 했고요. 뭐 선수들 역시입니다.
네. 네. 박정현 감독의 지도력이 또 빛났었던 지난 시즌이었었고요.
네. 좀 강하게 overguarding 디펜스를 펼쳤었는데요.
네.
자, 전체적으로 그랬을 때 뭐 이소희, 김의 감성을 자극하는 듯한 어떤 눈물의
네. 석점을 김시원 선수가 꽂아 넣습니다.
네, 약간은 좀 답답했던 어떤 숨통을 틔워준.
안혜지의 첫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3번 김민아, 4번 김지은 들어갑니다.
자, 뭐 반칙에 대한 여유도 있었기 때문에 자, 앞선에 좀 압박 디펜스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좀 몰려다니는 디펜스가 있었기 때문에
동작 자유투로 이어집니다.
네, 자, 수비 미스가 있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네. 안혜지의 자유투입니다. 벤치에서 박정은 감독이 25대 25 작전 시간 박정은 감독입니다.
spacing이 안 나오는데 왜 그걸 좁아들었으면 빨리 패스하고 다음 동작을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 왜 그거를 그냥 내가 급하게 뭔가를 금방 처리하려고 해. 안 된다니까. 리듬이 내가 아직 안 올라오고 있잖아. 리듬이 올라와야지 내가 되는데 왜 이런 것들을 턴오버를 해서 이 또 빌미를 주면 또 힘들어지잖아. 자, 봐봐. 엄지는 엄지대로 지금 몸에 힘을 주고 하나하나 동작을 정확하게 해서 하려고 하고, 수연이는 들어갔어. 아까 수비 talking 안 해서 미스매치 내지 말고, 주지 말고 얘기를 해서 수비 하나하나씩 해. 알겠지? 팀 파울 지금이니까 파울하지 말고. 한별이 천천히 하고 속공 밀 때는 밀어도 되는데 아니다 싶으면 치고 나가.
계속 박정은 감독은 안 될 때는 좀 심플하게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네, 네. 생각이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자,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리바운드도 박지수가 들어온 이후부터 분산이 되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결국에는 또 박진
네, 반칙입니다. 팀 반칙 걸려있기 때문에 자유투를 KB스타즈가 쏘겠습니다.
그냥 뛰면서 슛을 올려놔.
쌌거든요. 벌써 진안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팀 반칙에 걸려 있다 보니 8대 29입니다.
네, 뭐 박진의 반칙을 이용하는 움직임들이 잘 비슷하지 박진 선수가 빠진 상황.
이소희 선수가 이제 터지지 않다 보니까 여러 차례 또 슛을 시도하는데 아직까지 득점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국에는 뭐 누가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좀 이겨내야
전반에 두 개 만들어냅니다.
KB스타즈 7번
무릎을 좀 움켜쥐게 됐습니다. 두 번째 개인 반칙. 팀 반칙은 득점 인정! 상대 반칙까지.
피가 낮아졌기 때문에 자, 진안 선수 더욱더 좀 적극성을 발휘하고 있고요.
네. 염윤아는 개인 반칙 3개.
타임아웃 KB스타즈 작전 타임.
KB스타즈 쪽에
KK 5번
안혜지 선수가 지금 손을 사용하면서 상대를 밀쳐냈습니다. 반칙이에요. 경기에서도 파울아웃 당했었던 진안 선수예요.
심성영 들어갑니다.
4분 40초 남아있는 3쿼터입니다.
길었어요. 역시 김한별 선수가 이 계투 디펜스 왔다 갔다.
또 진안이 쏘겠습니다. 또 챔피언 결정전까지 진출시키면서 더 좀 여유가 이소희가 이제 살아나는군요. 오늘 경기는 2개의 석점이 있는 상황이고요. 김지은의 반칙으로 얻은 자유투 2개.
자, 이제 좀
자유투 2개.
and one까지 이어갔으면 더 좋지 않았나 싶고요.
네, 그렇죠. 하자마자 and one 뽑아내는 이채은. 이채은 타임이
응원의 목소리를 많이 보내주세요.
시즌 중에는 이렇게 박지수 선수가 또 바로 가세하면서.